안녕하세요. 비주랜드 비주입니다. 여기는 전포역 7번 출구입니다. 오늘은 전포역에서 1분도 채 안 걸리는 부산 대표 핫플 전포 카페거리랑 서면 상권을 잇는 전포동 초역세권 준신축 상가 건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포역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스탑워치를 켜고 바로 걸어가 볼게요. 짠! 도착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도보 약 45초 컷이면 도착할 수 있는 초역세권 건물입니다. 상세 설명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. 대지평수 99평, 1층부터 4층까지 총 4층 건물에 각 층 건축 면적은 55평으로 총 연면적 220.25평입니다. 2019년 7월 준공된 건물이고요. 주차 대수는 총 5대이고 엘리베이터 있습니다. 무엇보다 코너 건물이라서 가시성 노출 효과가 뛰어납니다. 건물 구성은 1층에 여기 카페랑 그리고 줄 서서 먹는 유명한 음식점 있고요. 가보지는 않았는데 되게 유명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2층, 3층, 4층 각 한 개씩 점포 들어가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오면 남녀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 있고요. 반대쪽으로 쭉 나가면 주차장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주차 대수 5대고요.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4층에 내려서 옥상 먼저 보고 쭉 내려와 볼게요. 건물 내부 벽이랑 천장, 계단 어느 하나 손볼 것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쵸? 그리고 옥상 방수 처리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 4층은 현재 미용실이고요. 화장실은 층과 층 사이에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2층 뷰티샵인데요. 인테리어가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
주차장은 밖에서 건물 오른쪽으로 가면은 있어요. 전포동은 젊은 친구들이 SNS에서 유명하다는 맛집이나 예쁜 카페 때문에 우르르 다녀서 급격하게 지가가 상승된 곳이 아니고 조금씩 꾸준히 지가 상승이 된 곳이고요. 또 해당 매물 근처 입점된 브랜드들만 봐도 말해 뭐해인 곳입니다.
응.
그리고 최근 분양 시작한 919세대 아파트, 서면 서밋 아파트가 해당 매물 근처에 있고요. 또 신축 오피스텔들도 많이 생겨서 주거와 상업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제 생각에는 전포동이 점점 더 안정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
깜깜이네. 신기하네.
또 최근에 청년 상권 운영단이라고 청년 유입을 위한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어서 골목 상권 로컬 브랜딩이랑 다양한 문화예술 이벤트, 상인의 지원 사업도 활발하게 진행이 될 거라고 합니다.
오랜만이네. 자리가
이런 앞으로 전포동이 더욱 창의적이고 자생력 높은 상권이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약간 그건 신축이라 가지고.
이상 주거인구와 사업체 수, 유동인구 모두 크게 증가하여 향후 전망이 매우 밝은 핵심 골목 상권에 있는 4층 올 근생 건물 소개해드렸습니다. 매물 궁금하시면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또 촬영 무료로 해드리니까 촬영 접수도 환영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